오, 야! 야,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가요, 그 랜덤으로 발견되는 포켓몬 센터예요.
와, 이거 가져가자.
오, 와, 야, 기계들 다 있다.
힐.
우리가 만든 거. 이 자식 너 두고 보자.
드디어 만났군.
너 내 친구가 죽여줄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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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로 와.
오케이.
복수하겠다. 복수하겠다.
어디 얘야?
예, 예.
자식아, 덤벼.
그러지. 와, 너 진화했냐?
어.
아, 좋겠다.
우와.
강해졌다.
싸워, 싸워.
오케이.
이겨라, 이겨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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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싸워.
아, 도티 또 죽는다.
빨리 싸워.
뭐야? 자꾸, 자꾸 싸움이 멈춰져.
어, 그래?
도티 또 죽었어.
얘가 스킬 써서 막 내보내는 것 같은데?
제가 도망간 거야. 아, 그래? 어.
약한 게?
야, 빨리 죽어.
<laughs>
죽어라.
약한 거네, 아까.
가라, 잠들!
나는 못 싸우나?
아니야.
잠들 몸통 박치기!
야, 파이리, 너도 가서 도와줘.
<laughs> 잠들 몸통 박치기!
너도 가서 도와줘. <laughs>
왜 맞추질 못해? 왜 맞추질 못해?
야, 파이리야, 너도 구경해, 여기서. 너 구경해, 구경해.
또 도망갔어.
왜 얘 피 꽉 찼어?
또 전투 종료됐어.
우와, 야, 죽이기 되게 어렵다. 아, 우리의 원수.
아, 왜 이렇게 잘 도망가?
그러니까?
아, 왜 이렇게 잘 도망가? 오케이.
야, 너는 피가 없잖아. 근데 얘는 피가 꽉 찼는데? 안 돼, 안 돼! 야, 나 싸움 걸렸어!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아, 도티 또 죽었다.
아!
죽었어.
도티님 힘내세요.
아!
나빠.
이 우리의 원수! 빨리 죽여!
빨리 싸워, 빨리 싸워!
빨리 죽여! 야, 너도 피가 없어. 얘 만땅이야. 야, 피 채우고 와, 피 채우고 와.
메가 드레인!
메가드레인?
뭐야, 누구? <laughs> 야, 잠들 왜 이렇게
오, 야, 이기겠다, 이기겠다.
잠들!
이기겠다. 야, 잠들 화이팅! 야, 죽여.
잠들 이긴다, 이긴다.
빨리, 빨리 죽여.
잠들 왜 이렇게 커?
빨리 죽여.
떠!
빨간 피. 오케이, 오케이.
떠!
나이스! 야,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어, 죽였다! 야, 잘했다!
후!
야호! 여러분, 복수했어요! 아, 나, 저 고양고양한 녀석.
벌써 뺄걸.
저희가 죽였습니다. 아, 예전에 저희가 완전 쪼렙일 때 저희 괴롭혔던 애죠.
맞아, 다 죽였어.
그래요. 복수했어요. 근데 저는 죽었지만요.
나 몸통 왜 이렇게 커?
아, 나 진짜 두 번이나 죽었네, 쟤한테. 아, 나 진짜.
이거 막 끼리 abusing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사자라고요?
그치.
사자래요.
사자?
사자야?
자, 몰라.
고양이 아니에요?
얘 5레벨밖에 안 되네? 밀크? 얘랑 싸워야겠다. 야, 너 나랑 싸우자.
소 완전 세.
밀크가 한 방이 강해.
얘 왜 안 싸우죠, 얘?
자체적으로 피 채우더라.
됐다, 됐다. 파이트. 얘는 속성이 뭘까?
어떠네요?
오케이, 파이트. 엠버, 불공격. 야, 불 쏴! 불 쏴라. 오케이, 이렇게 싸우면 되나봐요. 자, 스크래치. 야, 얘 약하네, 약하네, 약하네. 어, 아닌가? 왜 이렇게 센?
갑자기 피 채워. 막.
근데, 졌어.
죽었지?
지겠다.
아니, 나는 8렙이고 쟤는 5렙인데 왜 내가 지냐?
그게 젖소가 세.
아, 그래? 아, 이렇게 못 싸워. 파일이 그냥,
가죽 하나 벌었다.
또 죽었어.
파일이 왜 이렇게 약해요?
<laughs>
파일이 너무 약해요. 열받네 진짜.
내가 막 피 없어지면 나랑 싸워가지고 나 죽이면 되지 않아?
아, 행복도가 아까 70대였는데 몇 번 졌더니만 60으로 떨어졌네.
<laughs>
나 파일이 행복하게 키우고 싶었는데.
좀 잘 키우라고.
아, 진짜 행복하게 키우고 싶어요, 저도.
태경님,
아,
응? 예?
저랑 한번 뜰래요?
오케이.
야, 파일이 진화하면 뭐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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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0으로 파일이 진화하면?
리자몽 아니야?
야, 리자몽인가?
리자드.
아, 리자드에서 리자몽 되지.
리자드 리자몽.
네.
그래서 저는요, 꿈과 희망이 있어요. 리자몽 되면 날아다닐 수 있잖아, 그치?
맞아.
이거 러닝 슈즈 하나 더 만들었다.
타고 다닐 수 있어요.
예.
오케이. 아싸 레벨 10.
나 27인데 레벨?
자, 지금 제가 속도가 빠른 건 요 아이템을 껴서 그래요.
괜찮, 괜찮.
설마 불이라고 막.
야, 지금 너네 싸웠어?
어, 죄송합니다.
싸우고 있어? 끝났어 벌써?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케이, 나 피 안 채울게.
다시 한번.
야, 레벨 차이가 많이 나잖아. 어떻게 이겨?
오케이. 아싸 가죽 먹었다.
근데 계속 싸우다 보면 내가 죽을 거 아니야.
어?
아싸 레벨 11.
어.
계속 싸우다 보면 내가 죽을 거 아니야.
어.
어.
끄고.
그럼 abusing 되는 거지.
그러면 레벨 높, 어.
아, abusing 하지 말라고.
<laughs>
이게 아니지. 계속 싸우는 거야, 이거는.
그래.
맞아요, 맞아요.
벌써 또 계절 또 죽었나봐.
아, 레벨 14.
아, 14?
나 레벨 11.
응, 응.
아, 나 8레벨.
<laughs>
누가 아직 10도 안 되나?
저는 규토리 농장이나 넓히고 있을게요.
<laughs>
농사꾼이야, 농사꾼.
이렇게 규토리를 캐서요.
농사꾼이래.
이 규토리를 다시 심어줍니다.
워터건!
가라, 잠들!
이렇게 넓혀주는 거예요.
워터건!
에이.
규토리도 색깔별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죽을 것 같아, 이제.
일단은 노란색과 검은색이 많이 쓰인다고 하네요. 빨강색이랑.
이겼다. 아, 이겼다. 레벨 12다. 아싸.
자, 저도 레벨업 하러 한번 가볼까요? 33레벨 이런 애들 안 돼. 8레벨. 얘 이제 잡아볼게요.
뭐야?
얘 잡아볼게요.
한 방, 한 방.
파이트!
<laughs>
크리 떠가지고.
그렇지. 아, 근데 얘는 물이라 가지고 내가 약하지? 싸워볼까?
<laughs> 하필 만나도 상성.
그러니까.
야, 이게 상성인데 얘가.
상성이니까 막 숲에서 돌아다니라고.
그런가?
죽였어, 죽였어.
오, 죽었어. 레벨 몇 됐어?
잠깐만, 잠깐만, 지금 해봐야 돼요.
잠깐만. 아니, 내가 이기는데 내가 그냥 이겨. 내가 그냥 이겨. 얘 짱 약해.
오.
오.
오케이. 레벨 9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얘 피 하나도 안 달고 잡는데? 얘 꿀인데?
오.
레벨 19, 레벨 19.
꿀이야, 꿀.
좋겠다.
뜰 너도 할래?
왜 공격을 안, 아, 잉어킹은 공격이 없대.
일로 와.
티어로밖에 없대.
없어요, 없어요.
야, 잉어킹 잡으면 되겠네.
걔네들만 잡으면 되겠네.
잠깐만, 잠깐만.
얘는 있을 것 같아요. 얘 15레벨이야.
오빠 일단 레벨 높이고 있어봐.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좀 레벨 낮은 애를 찾아다녀야겠다.
근데 잉어킹 약해요, 진짜.
진짜 피 하나도 안 달아.
아, 진짜?
응.
야, 뭐 기린도 있네? 기린인데 꼬리에 뭐 이거 무서운 게 있어.
키링크, 키링크.
키링크? 오, 무섭다, 무섭다. 안 돼, 안 돼. 레벨도 높아요. 제가 상대할 수 있는 애가 아니네. 얘도 이거 조그만 되지. 레벨이 18이나 돼.
나도 잉어킹 잡아야지.
잉어킹이 지나면 쩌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43레벨은,
갸라도스?
어.
푹! 죽었나봐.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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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설마.
아니, 43레벨한테 걸렸어.
푸.
<laughs>
<laughs> 걔네들은 진짜 튀지도 못해.
한 방에 갔어. 진짜 한 방에 가. 도망가기 눌렀는데 그냥 죽었어.
아유.
에휴.
푸. 운이지 그것도.
야, 본격적으로 레벨업 할게요. 좀 레벨 낮은 애들 좀 찾아보죠. 아, 잉여킹이 짱이었는데. 아,
잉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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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잉여.
잉여킹 잡아요. 또 잡아, 또 잡아. 나이스. 약하네. 피도 안 달아요. 야, 이걸로 노가다하면 되겠네. 잉여킹으로.
재밌네 이거.
그러니까 계속 죽여요, 죽여.
맞아. 와, 재밌어.
근데 이거 스킬 계속 눌러줘야 돼?
응.
파이트? 이거 늦게 누르면 한 번 덜 공격하는 거야?
응, 맞아.
아니요?
아니지 않나?
아닐걸? 턴제야, 턴제.
포켓몬 스탯에 스피드가 있거든요?
아, 턴제야, 턴제 그냥? 단순한 턴제?
현재.
네.
그럼 막 이렇게 막 빨리 누를 필요가 없네요. 잉여킹 또 있었는데 어디 갔어? 저기 있다.
<laughs> 잉여킹이래 자꾸.
잉여냐고.
아, 잉여. 야, 이거 수영도 빨라.
잉여야 잉여.
짱 좋아. 신발 신으니까 덤벼라. 오케이, 또. 저는 수영하고 있고요. 나 익사하는 거 아니야? 빨리 빨리 싸워. 그러지? 그러지?
말 왜 저렇게 빨라?
오케이.
<laughs>
아, 저 신났어, 신났어.
<laughs> 재밌어, 이게.
야, 레벨업 하는 거 너무 재밌는데?
재밌네.
오케이, 죽여라! 죽어라!
대전아,
죽어라!
네.
내 캐릭터는 언제 진화하냐?
나이스!
어떤 건데요?
잡았어요.
그거 5세대인데 물 포켓몬.
스폰, 스폰, 스폰.
수댕이, 수댕이.
스폰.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10레벨. 야, 나 잉여킹만 잡으러 다니면 되겠다, 야.
<laughs>
얘는 뭐야? 좀 더 큰 거 같은데? 야, 이 뭐야, 뭐야? 야, 마기카프? 얘 뭐야?
스폰?
야, 잉여킹 진화하면 뭐야?
스폰? 나왔어. 갸라도스 아니야?
갸라도스.
아닌데? 아니, 그냥 잉여킹인데 좀 커.
소환, 소환, 소환.
그거 딴 애가 그거야.
얘 다른 건가?
딴 애 아니야?
딴 애가 진화한 걸걸?
그냥 딴 애?
뿔 달린 거 아니야?
야, 죽여보죠. 얘도 공격 안 할 것 같아요.
얘가 한 16인가?
아, 네! 아니구나.
16? 오케이.
얘 공격 안 하네.
그쯤에 지나있던데.
야, 얘도 꿀이네, 꿀이네.
오케이.
좋아요. 바다가 꿀이었네요, 이거.
뿔이야?
꿀이야, 꿀이야. 한 대도 안 때려.
나도 받아야.
그 잉어킹이 레벨이 높아서 좀 컸나봐요.
오.
오케이. 야, 잘 싸운다.
너구나.
잘 싸운다.
니가 마구니로구나.
오케이, 또 죽였어요. 127 얻었어.
Water Spout!
나이스, 10레벨.
오.
아, 나도 얘 리자몽으로 진화시키고 싶다.
Water Gun!
그럼 36까지만 키우세요.
히히.
리자드가 중간 진화지.
네.
리자드를 먼저 노려야겠네요.
몬스터볼은 어떻게 얻지?
그거 만들어야 돼, 규토리로.
아, 맞다, 맞다.
우리가 그래서 규토리를 키우고 있는 거야.
키우는 동안 우린 레벨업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군.
시간을 아껴 써야죠.
염치코다.
야, 싸우자! 야, 10레벨이라 10레, 뭐 새로운 거 생겼어.
도티 죽는다! 도티 죽어.
Smoke screen?
이름을 그렇게 하니까 자주 죽지.
Smoke screen. 연계, 안개인가봐요, 안개?
오빠는 잠들이잖아.
오케이.
<laughs>
자, 이걸로 불사. 뭐야? 얘 왜 이렇게 세?
아, 뭐야, 모르고 레벨 39한테 싸움 걸었어.
히?
오빠 괜찮?
나 죽을 것 같아.
잘 가.
아니, 같은 10레벨인데 뭐 이렇게 차이가 나나?
어.
아, 역시 저는 잉어밖에 못 잡나요?
파이리가 아니야. <laughs> 잉어.
아, 잉어 그만 잡고 싶어.
으,
아, 나도 센 애 잡고 싶은데.
야, 일단은 포켓볼 좀
잠들이 죽었어.
안 돼!
만들자. 계절아. 지금 있는 규토리로 울트라볼 하나 만들어서 잡는 모습 한번 보자.
네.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실패하면.
어,
훅.
아니에요, 여러분. 성공할 겁니다. 이렇게 다 자란 규토리들 채취를 해줍니다. 이렇게.
저,
자, 그거 빨리 다시 또 심어.
오케이.
계속 계속 심어요. 농장을 일단은 넓히는 게 중요하니까요. 또 있나?
음흠.
없네요. 여기도 있다. 여기 자랐다.
오, 조그만 게 왜 이렇게 세?
이렇게. 어디 갔어? 야, 일로와! 규토리! 규토리야! 먹었다. 분홍 규토리.
오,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오,
파란 거 또 자랐고요. 근처에 있으니까 잘 자라나?
와,
있죠? 오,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중요하다 그랬어요.
엄청 많이 잘한다.
오, 하얀색? 어머, 너 규토리 이거 농장 쉴 틈이 없는데요, 이거?
짱이야, 짱이야.
또 자라나? 아, 이제 안 자라네요. 아,
울트라볼 만드실 거라고요?
울트라볼이 제일 확률이 좋다며? 제일 많이 쓰인다는데?
네.
제일 좋다는데?
오호.
효율이 되게 제일 좋대.
그러면 검은색 규토리 두 개 하고 노란색 규토리 하나만 챙기시면 돼요.
그러면 오케이. 제가 한번 울트라, 여기 이게 몬스터볼이에요.
어, 어.
여기 보시면 이게 몬스터볼에 따라 효과가 좀 다른데요. 이건 가장 일반적인 포켓볼이고요. 그 다음 뭐 그레이트볼, 울트라볼, 뭐 레벨볼 이런 게 있어요. 문볼. 문볼은 뭐 달 속성 있는 그런 애들이 잘 잡힌다고 하고요. 러브볼은 제 기초 이제 포켓몬과 성별이 다른 포켓몬을 잡을 때 뭐 잘 잡힌다, 뭐 그런 특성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포켓볼들을 종류를 잘 사용하면 좋겠죠.
음.
근데 일단은 가장 무난하게 쓰이는 게 이 울트라볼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이 울트라볼 이거를 만들려면 뚜껑, 그리고 밑에 이제 받침, 그리고 이 버튼을 필요한데요. 이 뚜껑을 만들 때 그게 필요하대요. 규토리가 검은색 두 개랑 흰색 하나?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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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오케이. 아, 검은색 하나, 검은색 두 개, 노란색 하나?
네.
오케이. 근데 이거 다 심어버려가지고 어떡하냐.
어,
자랄 때까지 기다려야겠네요.
응.
네요.
다 자라면 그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규토리 가지고 규토리 구운 다음에
음, 규토리를 구운 다음에요. 뭐지? 그 작업대에다가
알았다. 여기 나오네요.
잠들이 일로 와.
어디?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검은색 규토리 두 개랑 노란색 규토리 하나면 울트라볼 디스크가 나와요.
수고.
이 디스크를 땅땅 두드리나?
네, 두드리고 그다음에 또 그 하얀색 있잖아요. 하얀색도 만든 다음에 또 두드리고.
아이언 베이스? 이 베이스는 그 바닥은 철괴로 만드는 거네?
네.
그럼 이거 미리 해놓죠. 그럼 미리 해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이렇게 해서. 아니네? 그냥 하는 거구나. 그냥 이렇게 철괴를 이렇게 하면 이거 바로 나와요. 아이언 디스크? 철 디스크가 바닥에 쓰이는 거. 오케이. 5개나 되고. 버튼 좀 만들고.
돌 버튼으로 해야 되나?
돌 버튼이어야 돼요. 네, 돌 구워놨어요.
오케이.
응.
구워놓은 돌이 있다니까?
그 화로 뒤집심이 있을 거예요.
오케이. 알루미늄도 많이 굽고 있고요. 재료는 저희가 초반에 좀 많이 구해놔서 그렇게 부족하진 않네요. 뜰은 뭐해?
나 레벨업
진짜 몇이야?
14.
아, 많이 올렸다.
어, 도티가 성장하고 있어.
오.
<laughs>
야, 잘 키워. 야, 얘가 이름이 좋네.
<laughs> 어, 도티 죽어! 도티 죽어.
야, 도티 죽이지 말고. 잘 키워, 잘 키워.
어, 이겼다, 이겼다.
버튼 만들었어요.
응.
만들었고, 규토리, 검은색 규토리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잎사귀 자라났죠? 이제 요거 두 개 자라고, 흰색 규토리, 나이스. 흰색 먹었어요. 아, 노란색이 필요하댔지? 노란색 있다. 나이스. 안돼. 감자. 이거 버려요. 요것만 있으면 된다. 검은색 규토리 두 개만, 요것만 잘하면은 울트라볼 만들어서 한번 포획해볼게요.
근데 안 좋은 게 하나씩밖에 안 나가죠, 볼이.
포획하는 거 재밌겠다.
볼이 하나씩밖에 안 나가진다고?
안 나와요.
안 나온다고?
네, 조합하면은.
그러니까 한 번 실패하면 끝이 난 거 아니야?
아, 아니 뭐 그렇겠죠. 뭐 하나. 그거 있잖아. 근데 싸운 다음에 하냐 아니면 그냥 길거리 돌아다니다 낚을 수 있어?
싸우면서.
싸우면서 해야 돼?
네.
그냥 던지면 어떻게 돼?
그냥 안 던져져요.
아, 그래?
렉으로 잠깐 사라지는데 금방 다시 돌아와요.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규토리를 구운 다음에 만들어야 된대요. 오케이.
가자, 도티야, 도티야.
왜 잠들이 또 죽었어?
왜 자꾸 나 죽이냐고. 어, 레벨 15다, 아싸.
이거 많이 많이 캐줘요. 오케이. 야, 규토리 농장. 아이고, 아이템 좀 넣어놓고 와야겠다. 오케이. 좋죠? 이렇게 지붕이 없으니까 왔다 갔다 거리기 얼마나
<laughs> 너무 좋아.
맞아.
편합니까? 왔다 갔다 거리기가.
지붕 없는 게 편하죠.
역시.
요런 거 제가 먹어온 랜덤템들 넣어놓고요. 오케이. 작업대 하나는 있어야죠. 유리판, Redstone.
오케이. 어, 렙업 좋다.
오케이, 오케이.
재밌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얘 뭐야?
규토리. 검은색 왜 이렇게 안 자라? 핑크, 핑크. 핑크, 핑크 규토리들. 빨강.
어, 레벨 44야. 어우, 무서워.
나이스 규토리 농장. 노란색, 노란색 자랐어요.
Good.
잘 자라네?
이제 여기다가 쭉쭉 심도록 하죠. 핑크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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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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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거 빠르니까 좋다.
응,
근데 피카츄가 안 보이지?
맞아.
그니까.
그니까 피카츄 보고 싶은데.
라이츄는
난 피추밖에 못 봤어.
피추는 뭐야?
피카츄 전에.
피카츄 전 진화전.
아, 피카츄가 진화 전도 있어?
어.
예.
피카츄가 원래 그냥 원본 아니야?
아니. 2세대에 추가됐어요.
1세대는 맞아.
아, 그래?
네.
아, 그렇다네요. 저는 1세대밖에 몰라가지고요. 피카츄는 피카츄였지 피카츄의 전 피추라는 거는 또 처음 들어보네요.
<laughs>
<laughs>
히히.
오케이.
세대 차이.
그쵸, 그쵸.
세대 차이.
아, 뭐 세대 차이 같은 소리고. 야, 규토리는 조명 없어도 자라나?
그러겠지?
조명을 해놓죠.
아닌가?
물?
해놓는 게 낫겠죠? 불안하니까. 어? 자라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안전제일.
조명을 좀 해주죠 뭐.
오케이.
공중에다가 해야 되나?
어, 뭐야?
왜?
왜?
포켓몬센터, 포켓몬센터.
어? 어디 어디?
진짜?
어디?
포켓몬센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요? 어디?
어디요?
TP 타봐요, TP 타봐요.
어디?
어디요?
우와.
어?
오, 대박.
뭐야?
어쩐다.
물은 뭐야 이거? 오, 야! 야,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가요, 그 랜덤으로 발견되는 포켓몬 센터예요. 오.
털자, 털자, 다 떼가자.
야, 털어, 털어, 털어. 야, 다 털어, 다 털어.
그냥 여기 스폰해.
잠깐만, 여기 횃불 좀 바꾸고 어두워.
와, 이거 가져가자.
와, 야, 기계들 다 있다, 우리가 만든 거.
힐.